자, 두 번째 따라해 주십시오. 감사하는 사람의 특징.
감사하는 사람의 특징.
자, 그러면 감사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는데 감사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이거죠. 감사하는 사람. 감사하는 사람의 첫 번째 특징이 무엇인가 하면 믿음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를 하는 거예요. 지금 눈에는 아무 증거 보이지 않아요. 귀에는 아무 소리 들리지도 않아요. 손에 무엇 하나 가지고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쥐뿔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계신 나의 보혜사 되신 주님, 나를 항상 도우시고 지켜주시고 나를 책임져 주시는 이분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딱 있다면, 있다면 그 사람이 감사하죠. 믿음이 없는 사람은 감사하지 못합니다. 자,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내 안에 계신 주님은 나를 정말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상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라는 이 사실에 대한 이 분명한 믿음, 이 분명한 믿음이 있어야만 감사가 나오죠. 이 믿음이 없으면 진정한 감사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안에 내가 의지하고 내가 정말 사모하는 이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해 주실 것이라는 이 놀라운 믿음, 이 믿음을 이 감사 주일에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브라함 어떤 사람입니까? 일흔다섯 살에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을 부르십니다. 일흔다섯 살. 그때까지 아들이 없는 거예요. 자식이 없는 거예요. 그런 이 아브라함을 주님이 불러내시면서 약속을 하십니다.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 이 말은 아들 주시겠다라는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이분이 언제 받았습니까? 백 세나 돼서 받았습니다. 백 세나 돼서. 백 세나 돼서 받았습니다. 왜? 믿음으로 그것도 받은 것입니다. 믿음으로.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감사를 할 수 없습니다.
예수는 믿는데, 예수는 믿는데 감사가 없고 늘 원망과 불평. 아, 하나님 나 응답 안 해주셔. 하나님 나를 어, 이렇게까지 내 기도에 역사해 주지 않으셔. 하나님 앞에 늘 그런 원망이 있고 불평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 믿음이 사실은 없는 사람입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에 감사할 수 없고 믿음이 없기 때문에 원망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사람의 특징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다 라는 이 사실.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렇게 이제 설명합니다. 로마서 사 장 십구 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이거 뭐예요? 영광을 돌렸다는 얘기는 미리 감사했, 왜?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영화롭게 되니까. 하나님이 주실 것을 끊임없이 믿었다고 감사하는 거예요. 주님이 약속하신 아들 주실 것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했다라는 거예요. 감사. 그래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영광을 돌렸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지금 저와 여러분 아무것도 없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약속은 해주셨지만 아직까지 받지 못한 그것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몸 아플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문제 해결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린 이걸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치료해 주신다. 하나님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 우린 이걸 믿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할 때 하나님이 영화롭게 되시고, 영화롭게 되신 그 하나님은 구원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사람의 특징은 분명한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신다. 이 믿음, 하나님은 나의 보혜사시다 라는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 안에 분명하게 충만하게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또 두 번째 특징이 있는데 어떤 특징이 있는가 하면요, 감사하는 사람은 모든 형편과 모든 상황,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만족해요.
그것 때문에 불편해하지 않아요. 어떤 상황에 처해도 아, 이만하니 감사하지 이런 말을 해요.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어? 예를 들어서 그냥 뭐 손을 다쳤어요. 아, 그래도 이만하니 감사하지. 어떤 큰 일이 벌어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사람은 이 정도니 감사하지 이러는 거예요. 감사한 사람의 특징이 그래요. 보통 사람 같으면 아이고 이런 일이 다 생겼어요. 그냥 야, 하나님이 아, 이렇게 그냥 이런 표현을 할 수 있는데 진짜 감사하는 사람은 어떤 형편이든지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간에 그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자족해요. 자, 바울 사도가 바울 사도가 자기 상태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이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복음을 전도하고 다니는데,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선교하고 다니는데 먹을 것이 떨어진 거예요. 먹을 게 없어. 굶주리게 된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뭐라고 얘기해요? 그 속에서도 감사하더라는 거예요. 그것이 불편하고 힘들고 뭐 고통스러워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아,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 속에서도 자족, 만족이 있다라는 만족. 아, 하나님이, 하나님이 나에게 지금 굶주림의 은혜를 주시는구나. 이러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 옛날 이제 최자실 목사님이라고 조 목사님 이제 사, 이 장모님 아닙니까? 최자실 목사님이 늘 하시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정말 없으면 금식하고, 금식할 수 있으면 금식기도 그냥 저절로 자동적으로 시켜주니 얼마나 좋으냐. 어? 없으면 금식기도 하고, 있으면 잘 먹기도 하고.
이렇게 이제 모자 쓰시고 아주 꼼꼼하신 분이에요. 어, 강대법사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줌마 아닙니까? 이분. 그래서 모든 일에 항상 감사, 항상 감사, 항상 만족. 없으면 금식하고, 금식기도하고, 금식기도의 능력이 나타나는데. 그래서 금식기도 세우셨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최 목사님한테 제가 지금도 이렇게 기억나는데, 최 목사님 이렇게 그러다 최 목사님한테 지금 기도 좀 받으려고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기도를 쭉 해주신 다음에 삼 일 금식, 삼 일 금식, <laughs> 삼 일 금식 하라는 거예요. 금식을 막 명령하셔요. 왜? 금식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는 걸 본인이 너무 경험을 하셨으니까 어, 며칠 금식 막 해가면서, 그래서 기도 받으러 가고는 싶지만 금식하라고 그럴까봐 못 가는 분들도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의 형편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요, 그게 천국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진짜 감사한 사람은 형편 골라서 감사 안 해요. 상황 따져서 감사하지 않아요. 어떤 일이 벌어지든지 간에, 어떤 상황이 펼쳐지든 간에 하나님 앞에 자족하면서 진정으로 감사하는 그런 사람 우리 되어야 합니다. 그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이게 안 쉬워요. 그래서 정말 감사하는 사람의 진짜 특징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 주님 안에 있어. 주님 안에. 진짜 주님 안에 있어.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무슨 말씀을 합니까? <clears throat> 범사에 감사를 해놓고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 안 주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이거예요. 즉 우리가 범사 모든 형편과 상황 속에서 아무리 안 좋은 상황 속에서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주님 안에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주님 안에 있기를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안에 있다는 걸 간단하게 표현하면 성령 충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님의 영으로 충만한 거예요. 영 대신 주님 안에 내가 있는 거예요. 이걸 믿음으로 누리는 거예요. 오늘도 주님은 영이십니다. 영이시기에 우리 안에도 계실 수 있지만 영이시기에 우리 밖 우주 가운데 충만하여 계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사랑의 영으로 우리를 품고 계시고 있는 것이고요, 권능의 영으로 우리를 품고 계시고 있는 것이고요, 그분은 치유의 영으로 우리를 품고 계시는 것을 내가 정말 믿으면 그 사람이 주님 안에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왜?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내가 주님 안에 있다라는 이, 이 의식, 이 의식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런데 가끔가다 가끔가다 우리가 문제 속에 빠져 있을 수가 있습니다. 문제 속에, 염려와 걱정 속에 내가 딱 있다라는 것은, 아, 내가 주님 안에 있지 못하구나 하는, 하는 것을 빨리 깨달으셔야 됩니다. 빨리 깨닫고요, 어떻게 됩니까? 위치를 이동해야죠. 주님 안으로. 오, 주 예수여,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함을 얻으리로다 그랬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염려와 걱정에 빠져있는 나를 주님 안으로 다 위치를 이동해 놓으면 다시 내 안에 평안과 믿음이 다 굳건하게 생기게 되고, 그 평안과 믿음 안에 주님 안에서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감사하는 사람의 특징이 무엇이냐? 주님 안에 있는 것. 할렐루야. 여러분 따라해 주실래요? 주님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안에 우리가 있을 때 그 사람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고요, 자족할 수 있고요. 바로 그 사람이 주님을 믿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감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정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